로또청약 역대급입니다. 어, 무순위로 곧 나올 예정이라서 제가 미리 한번 찍어봤는데요. 미리 여러분들도 체크하고 계셨다가 입공이 나오면 바로 올려드리면 여러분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지역 분석을 해보고 영상 중간중간 부분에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억 차익을 기대하는 분이라면 당연히 준비하셔야겠죠? 채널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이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공고가 뜨는 로또 집중 물건들을 어, 저희가 알려드릴 거고요. 청약 또는 부동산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년 전 최초 분양가 수준으로 재공급하는 세대들입니다. 그동안 이렇게 사 년 전 분양가 뭐 이렇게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말이 많죠. 북수원 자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십육만 명 올렸습니다. 그리고 광교역 중앙역 퍼스트 삼십육만 명, 네, 요렇게. 하지만 이번에 나올 것이 진짜 대박이죠. 무려 십억 예상 로또 단지입니다. 올해 초에 원래 공고될 예정이었는데요. 기존 당첨자들이 법적 소송으로 인해서 예상보다는 약간 늦어지고 있긴 한데요. 과연 얼마만큼의 차익이 나는지, 어느 정도의 로또 줍줍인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같은 단지 매매 시세에 반값도 안 되는 현재 전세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당첨만 되면 십억 정도의 엄청난 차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작년 기사죠. 보시면 대우건설 관계자가 푸르지오 라비엔오 두 가구와 벨라르테 한 가구가 네, 무순위로 공급될 예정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내년에 한 번 더 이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작년 기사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개발 계획을 보고 계시는데요. 심지어 일군 브랜드라고 불리는 과천시 위치에 푸르지오, 그리고 아무도 살지 않았던 완전 신축, 새집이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호불호가 없는 면적 팔사 타입의 전매 제한이나 당장 실입주 의무도 없다는 매력까지 추가됩니다. 쉽게 생각해서 그냥 완벽한 로또다라고 불러도 좋겠습니다. 추가로 곧 개통될 사 호선의 지식정보타운역 초초 역세권이라는 이 부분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위치는 여기입니다. 철도 계획시설 보시면 이천이십칠 년도 예정이고요. 조감도 멋있게 나왔죠. 네, 이렇게 여기 정부 과천청사 타운과 인도원 사이에 네, 요 역이 생깁니다.
어, 그만큼 치열한 경쟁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과천을 한번 살펴보고 가야 되겠죠? 네, 교통은 여기 과천정부청사에서 현재는 강남 삼성역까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 알 수 있고요. 지티엑스-C 노선 예정되어 있습니다. 삼성역까지 여기 정부 과천청사에서 이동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과천. 네. 정말 과천이 이렇게 비쌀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죠? 하지만 네, 과천은 경기도라고 볼 수가 없죠. 거의 서울이죠. 서울보다 더 비싸요. 그죠? <laughs> 지리적으로 서초구 위로 있고요. 아래로는 안양, 동쪽으로는 성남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직장, 일자리, 학군 등이 정말 멋지게 자리 잡은 곳들의 중심에 딱 있는데요. 서울 강남권으로 진입하기 위한 골목을 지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죠. 짠! 네. 일단 딱 자리 잡고 있는 서초구 형님. 형님은 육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 등이 바로 과천시인데요. 육천팔십만 원입니다. 형님이 가면 아우도 가야 되겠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로 강남권의 집값이 들썩였는데요. 여기 과천도 뒤지지 않겠죠. 인덕원을 통과하는 지티엑스-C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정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호재란 호재는 수도권의 좋은 지역에만 몰빵되어 있는 느낌 듭니다. <laughs> 자, 다음은 인구수입니다. 과천이 이렇게 비싼데 인구가 네, 팔만 오천 명밖에 안 돼요. 신기하죠? 이 작은 인구수에도 이 가격을 받쳐준다는 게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가격과 인구수는 비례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부동산은 결국 입지, 입지, 입지라는 말입니다. 매매 거래량도 꽤 높게 나타납니다. 이건 삼월 거래량입니다. 삼십 퍼센트죠. 전월세 거래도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꽤 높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요. 과천은 이렇게 전세율 같은 경우에 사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실거주로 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아파트. 과천에서 누가 누가 제일 비쌀까요? 네, 바로 과천 푸르지오 서밋이죠. 이십삼억 팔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입주한 아파트고요. 정말 과천은 경기도 중에서도 최상급지죠. 서울 웬만한 곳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네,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위치는 여기 과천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월 거래량입니다. 네, 래미안 슈르가 육십삼 건으로 거래가 제일 많이 되었네요. 네, 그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십칠억 오천. 네, 서울보다 비쌉니다. 연차가 십팔 년 차입니다. <laughs> 보시면 전고점도 회복 다 했죠? 네. 자, 위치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과천역 그리고 정부 청사역을 중심으로 거의 신축에 가까운 것들은 이십억 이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이하는 십칠억 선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이죠. 네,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 천팔백십이 대 일을 기록한 과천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엔오가 무순위 두 가구가 나올 예정입니다. 네, 위치는 여기, 여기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분쟁 중인 것은 바로 여기죠. 네, 과천시 가연동 과천지식정보타운 지구의 에스 포 블럭에서 준공된 단지입니다. 삼십오 층 일곱 개 동 육백칠십구 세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입주를 했고요. 이미 최초 청약할 때도 수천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할 정도로 화제가 되었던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로 묶인 지역이라 가지고요. 그 당시에도 이미 수억 원대의 안전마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주저없이 뽑을 만한 상급지인 과천, 그리고 정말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네인데 특히 사 호선 신설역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역 초역세권 바로 앞자리에 서울 강남까지 십오 분까지 갈 수 있으니까요. 그때나 지금이나 로또의 땅이라고 불릴 수도 있겠죠. 네, 또한 그 지역 내에서 가장 높은 최고층 삼십오 층이자 랜드마크 단지라고 나와 있는 건데요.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최종적으로 위반 사례가 발견돼서 튕겨져 나온 물건들이 무순위로 풀리게 되었습니다. 공급 질서 교란 등의 부정청약과 관련된 법적 다툼에서 기존 당첨자의 패소로 인해서 강제 계약 취소로 되는 세대들로 현재 두 세대는 재공급이 확정이 되었고 나머지 아직 한 세대가 확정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만약에 빠르면 이달 안에 입공이 나올 거라고 하니까 우리도 기다려 봐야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여러분 관련된 규정에 의해서 오 년 전 분양가 수준으로 재공급 공고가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요.
두세 채 모두 다 새 집 그대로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를 볼 텐데요. 최초 가격에서 부대 경비를 더하면 한 팔억 정도 됩니다. 어, 같은 단지 매매 시세가 지금 현재 십팔억에서 이십일억 정도 되니까 정말 반값도 안 되는 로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 시세 자체가 현재 분양가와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내 돈 한 푼 안 들이고 소유할 수 있고요. 전세를 맞추는 단순한 투자로도 얼마든지 접근이 가능해요. 만약에 즉시 실입주를 하실 경우에는 거의 비용을 담보대출로도 충당하고도 남을 겁니다. 우선 내가 당첨되는 게 중요하겠죠? 네, 다음은 아파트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아파트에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푸르지오 라비엔오, 예, 예쁘죠? 네, <laughs> 평면은 쓰리베이 구조. 네, 쓰리베이 구조고요. 드레스룸이 꽤 넓게 빠졌죠? 그죠? 어, 당시 분양 가격 보겠습니다. 네, 팔억도 안 했죠. 와, 지금 생각하니까 정말 미친 가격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요. 진짜 십억 로또 맞죠? 네, 그때 당시 분양도 경쟁률을 찢었습니다. 네, 보시죠. 네, <laughs> 평균 칠십이 점이랍니다. <laughs> 네. 어, 전세는 팔억 정도고요. 여기 네이버 매물 시세 같은 경우에도 매매가 십칠억 구천에서 이십일억까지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정보도 육백칠십구 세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십이월에 거의 입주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수는 일곱 개 동, 관리비는 삼십만 원에서 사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주차, 주차 대수 좋습니다. 일 점 사 대. 네, 이렇게 나오고요. 와, 정말 가격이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포인트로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분양한 별양동 프레스티어 자이 어, 삼십사 평 기준으로 이십삼억이었는데요. 경쟁률 그래도 십오 대 일이었죠. 그 어려운 어두운 시국에도 십오 대 일이었습니다. 네, 정부 청사역에 어, 지하철이 들어온다. 그러면 오늘 나온 이 주인공도 만만치 않겠죠. 네, 만약에 이천이십칠 년도에 P가 붙어가지고 얘가 가격을 더 치고 나가면 오늘의 주인공도 가격이 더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보고요. 과천 중심의 상권가와 학원가들은 정부 청사역 주변으로 거의 다 형성되어 있고요. 과천역하고 청사역 주변, 그리고 과천 일자리 교통호재 너무 좋은 부분이 강남, 분당, 평촌으로 바로 직통으로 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아직 분쟁 중인 곳이죠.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네, 에스 식스였습니다. 네, 숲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하철역에서 보시면 조금 떨어져 있다는 이유로 가격 차이가 일억에서 이억 정도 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분양가 대비 거의 십억 선이죠. 네, 과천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요거는 배치도, 단지 배치도, 그리고 어, 여기 벨라르테 가격, 매매 가격 십육억 오천에서 이십억, 그리고 전세도 팔억 사천에서 팔억 팔천. 네, 여기가 싸니까 그래도 조금 더 많이 들어오겠죠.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평면 구조 한번 볼게요. 네, 확장형 보시면 여기 발코니를 요렇게 주방으로 뺐고요. 여기 이쪽 발코니도 요렇게 확장을 해서 알파룸으로 쓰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공급 금액이 네, 만만치 않죠. 칠억 육천. 네, 상상도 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그죠? 네, 이 건도 마무리되면 무순위 줍줍으로 나올 예정이고요. 제가 조금 우려되는 거는 최근 로또 줍줍 재공급할 때 유주택자는 청약 자격에서 배제될 거라는 정책이 발표되어서 과연 신청 자격 범위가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왕이면 전국민 줍줍이 돼서 저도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오월 이전에 확정 공고가 나면 전국민 누구나 줍줍 풀릴 확률도 좀 있겠지만 그 이후에 나온다면 아마 그 지역 과천 지역 주민들 그리고 주택수의 제한을 아마 걸어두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제 예상에는 과천시 아마 무주택자 위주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계약 취소분이니만큼 최초 조건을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고 작년 동탄역 롯데캐슬 청약홈 마비 사태 때문에 지금 정권의 모든 부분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정부는 무주택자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걸 기다려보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라서 계약금 지불 후 잔금 기간까지 촉박할 수도 있지만요. 평생을 모아도 불가능한 금액 십억이라는 돈을 한 방에 벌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이 아파트의 팩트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동산 원, 네, 그리고 청약홈에 접속하셔서 신규로 올라오는 줍줍 공고를 매일 확인하시고요. 또 시간이 될 때 직접 현장도 한번 가보셔요. 네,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당장 이달에 늦어도 상반기 안에는 공고가 나올 듯 하니 시간을 두고 우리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저도 채널에서 입공 발표 즉시 한 번 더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한 후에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이곳 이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표로 로또로 집중되는 물건 또는 부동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욱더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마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